면접 잘 보셨어요?
잘 모르겠어요.
<laughs> 면접 분위기 어떠셨어요?
근데 면접 분위기는 그래도 면접이란 부담감 때문에 좀 무섭긴 했는데 그래도 오른쪽에 계셨던 면접관님은 그래도 좀 온화하셨어요.
이도영 교수님. 학교는 어떤 것 같아요? 직접 와보시니까.
그냥 딱 제가 생각했던 대학교 캠퍼스 느낌.
아,
합격을 한다면 앞으로 어떻게 이렇게 생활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합격을 해봐야 알겠지만 붙여주신다면 잘 하겠습니다.
입학하고 가장 하고 싶은 일이 뭔가요?
네. 저요? 저는 영화 촬영 꼭 해보고 싶어요.
아, 영화 촬영.
네.
그러면 오늘 수고 많이 하셨고요.
네.
영화 촬영 위해서 앞으로 정진하길 이렇게 바랄게요.
네.
수고하셨어요. 예. 오늘 저희 면접 어떻게 기분이 어때요? 지금 느낌이 어때요?
떨렸는데요. 안, 재밌었어요.
그래도 잘 한 것 같아요?
네.
아, 여기 합격을 하게 되면 여기 학교에서 무엇을 배우고 어떻게 앞으로 미래를 위해서 어떻게 준비를 하려고 이렇게 마음 먹고 있어요?
네. 영화를 어떻게 만드는지에 대해서 배우고, 사람들에게 기쁨과 행복을 줄 수 있는 영화 감독이 되고 싶습니다.
아, 예. 수고 많이 하셨고 잘 돌아가시고 꼭 학교에서 다시 보길 바랄게요.
네, 감사합니다.
예.
네.
근데 오늘 분위기 어떠셨어요?
분위기 열심히 준비했는데 예상 질문에서 하나도 안 나왔더라고요.
아, 정말요?
그래서 살짝 실망했지만 그래도 머리에서 짬뽕 시켜서 잘 대답.
그럼 혹시 뭐 기억 남는 질문, 면접 질문 하나 있어요?
자기소개.
자기소개, 자기소개 잘 하셨어요?
네. 아, 앞에 버벅거려가지고 저희 그 교수님께서 아, 긴장 푸셔도 된다고 막 하시는데 참 긴장이 되더라고요.
아, 아, 긴장이 많이 돼서 학교 좀 둘러보셨어요?
네. 아, 사실 여기밖에 못 봤는데 굉장히 지금 보시다시피 되게 굉장히 커가지고 아마 하루 안에 다 못 걸어보지 않을까.
아, 네. 이제 만약에 저희 과 입학하게 되시면 혹시 뭐 지망하는 파트가 있으실까요?
네.
뭐 촬영이라던, 뭐 연출이던, 조명이던.
아, 저는 촬영.
촬영이요?
네.
아, 공교롭게도 제가 촬영 스터디를 진행하고 있어서, 아, 알겠습니다.
촬영이. 아, 네. 아, 대박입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혹시 면접 분위기가 좀 어땠어요?
엄청 고요하고요. 되게 말 그대로 정숙한 분위기였어요. 대기실도 그렇고 면접장도 그렇고.
정숙한. 그러면은 이제 교수님 세 분을 이제 면접관으로 만나셨는데 교수님에 대한 첫인상은 어땠나요?
네. 네. 난 왼쪽부터 이렇게 말씀하셔도 뭔가 대학생분들 이해하실 것 같은데 한 분은 되게 아티스트적인 느낌이고 한 분은 학과장 느낌.
어, 그 교수님 세 분 중에 실제로 학과장 교수님이 계시거든요.
질문 담당이신 것 같은 분이
아, 그럼 혹시 뭐 이제 기억에 남는 질문이 있을까요?
기억에 남는 질문은 딱히 없고 그냥 예상한 질문이고 나이가 조금 있는데.
그리고 실제로 학교를 다니게 되면 대전하고 여기
아, 정말요? 약간 동병상련의 아픔이 저도 좀 늦게 들어왔거든요.
여기 우리 학교 4학년
아,
네, 저도 16학번인데 지금 27이거든요. 그래서 2년 늦게 들어왔죠.
아,
네네. 그러면 혹시 이제 여기 영화과에 만약에 입학을 하게 되시면 저희 이제 단편 영화 찍는 수업이라는 거나 아니면 이제 자기가 원하는 지향 파트 같은 게 있는데 예를 들면 뭐 촬영, 조명, 음향, 뭐 연출 이렇게 있는데 혹시 하고 싶은 파트가 있으신가요?
네, 네, 네. 저는 약간 기계적인 부분은 진짜 하나도 몰라가지고 그냥 배워보고 나서 그거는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나는 아이디어적인 거를 많이 쓸 수 있는 쪽으로 그리고 기술적인 부분에서도 촬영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라서.
음, 네. 촬영 쪽도 한번 배워보고 싶으시고, 아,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면접하시고 나니까 기억에 남으시는 질문 혹시 있으실까요?
사실 질문도 기억이 안 나고 답변한 것도 뭐라고 했는지 기억이 안 나고 그냥 발가벗겨진 기분이었다, 그 정도로 표현하고 싶습니다.
저는 이제 자기소개부터는 이제 숱한에 가다가 갑자기 이제 뭔가 잘못되었음을 느꼈죠. 이제 제가 답변을 하는데 이 답변을 해도 맞는 건가 싶고 약간 숨어버리고 싶고 <laughs> 그냥 까꿍하고 없어지고 싶고 약간 이런 느낌이었지만 그래도 잘 마무리한 것 같아요.
오실 때 혹시 학교 분위기는 어떠신 것 같아요?
학교 분위기가 완전 좋죠. 이 풀 있죠. 저 이 산 너무 좋아하거든요.
풀, 산들, 이 맑은 공기들
산. 네, 네.
어떤 거 물어볼까요?
영화 영상과 언니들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아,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그래서 좀 좋았습니다. 담요가 챙겨주시고 저를 좀 많이 챙겨주셨거든요.
음. 뭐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말이 있을까요?
저희 인터뷰 이렇게까지 했는데 안 붙으면 정말
네.
저 이거 제 얼굴 영상 저 구독했거든요.
억울할 것 같습니다.
네.
영상대학교 썸네일 기대하겠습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네, 면접을 보고 오셨죠?
네.
이제 좀 끝자락이라서 이제 교수님들도 많이 좀 힘드셨을 텐데 혹시 기억에 남는 질문이 있나요?
아, 제가 대답도 어떻게 했는지 기억이 잘 안 나가지고.
아, 그래요?
<laughs> 이게 질문, 그냥 인생 영화? 인생 영화가 뭐냐, 예.
인생.
그거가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아, 그럼 답변은 어떤 거예요?
원래 제가 액션 영화 같은 거 보면 되게 화면 전환 빠르고 약간 막 여러 각도에서 약간 찍는 이런 액션씬을 되게 많이 봤었는데 약간 어떤 영화에서는 처음으로 약간 영상에서 속도감이 약간 느껴지는 약간 그런 연출 방법이 있어가지고 어 이건 뭘까 이래서 약간 좀 인상이 깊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어요.
음, 그래서 그 영화 제목이 뭐죠?
그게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였어요.
아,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네.
그러면은 이제 연출 관련 카메라 그 컷 전환에서 대해서 말씀을 하셨는데, 그럼 촬영 쪽에 관심이 많으신 건가요?
아, 네.
아니면 액션 연출 쪽에 관심이 많으신 건가요?
좀 솔직히 다 관심 있어요.
다 관심이 있어요?
네. 현재는 뭐 하나를 이렇게 딱 뭐 관심 있다 이렇게는 좀 힘들고.
음, 저희 학교에도 이제 면접을 보러 오셨지만 다른 학교도 지원하셨다고 들었는데 혹시 다른 학교 붙어도 저희 학교로 오실 건지.
물론이죠.
아, 정말요?
맹세합니다.
정말요? 아, 그리고 약속한 거 있잖아요. 사랑
필터 나오고.
네, 그래서 이걸로 구도를 잡고 초점을
오늘 면접 수고하셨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오늘 면접 어떠셨어요?
처음에 대기할 때는 좀 많이 떨렸는데 막상 들어오니까 교수님들이 많이 베풀어주셔서 네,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 학교 분위기 대충 보신 것 같은데 어떠신 것 같아요?
분위기 보니까 되게 좋은 것 같고 특히 가을 좀 단풍잎이 피면 많이 예쁜 것 같아요.
네네.
많이 예쁠 것 같아요.
아, 맞습니다. 네.
네.
그래요. 그러면 혹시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말 있으실까요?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한국영상대학교 화이팅!
저거 똑같으신가요?
아, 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 면접 보러 오셨는데 끝났죠?
네.
예, 기분이 어떠세요?
네, 저 방금 저 약간, 아, 근데 약간 교수님들께서 잘해주셔가지고 붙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또 약간 이렇게 자만에 빠지면 안 되기 때문에 <laughs> 네, 그러면 떨어진다고 하더라고요.
어, 어, <laughs> 아, 오늘 여기 한국영상대학교 이렇게 와봤는데 분위기 어때요?
그래서 살짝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저는 원래 다른 학교들은 약간 딱딱하고 그렇다고 소문을 많이 들었는데 여기는 와보니까 딱 도착했는데 부스들도 막 이렇게 있고 많이 친절하게 대해주셔서 그리고 면접 시작하기 전에도 떨지 말라고 일부러 말을 자꾸 걸어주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저는 네, 덕분에 떨지 않고 잘 하게 된 것 같습니다. 분위기가 편안하고 좋았어요.
아, 이게 오늘 영화영상과 이렇게 면접을 했는데 혹시 합격을 하게 되면 뭘 가장 하고 싶으세요?
<laughs> 아무래도 저는 이때까지 영화를 한 번도 촬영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제일 하고 싶은 건 영화를 만드는 것이고, 네, 가능하다면 계속 위로 진출해야겠죠. <laughs> 네.
예, 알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고 이제 뭐 합격자 발표하고 그러면은 학교에서 꼭 다시 보기를 바랄게요.
네, 감사합니다.
자, 숨막히는 랠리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아, 교수님도 득점! 교수님 득점하셨고. 와, 한치 양보도 없는 랠리. 아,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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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역시 교수님. 자, 이제 전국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입시 현장을 보고 계십니다. 수시 면접생과 학과 교수님.